따르릉 따르릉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가 나갑니다.
지지지. 작지만 작은 만큼 멋지게 노래를 불러주실 분입니다. 율동과 함께 할 것 같아요. 소개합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남자. 오우, 따르릉.
Yes, baby, 따르릉, let's go.
Oh my God, what's your name? Yo.
안녕하세요.
아이돌 그룹 같아요.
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호.
Hey, hey.
박수! Yeah! 따르릉 one two three four. 네가 먼저 만나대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네가 남은 여자 내 탓은 하지 마. 이런 놈 저런 놈 다 만나놓고 내 탓은 하지 마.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. 이런 놈 저런 놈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 따르릉
어우, 오, 예, 오, 춤이 아닌데 원래. 어, 춤이 너무 저질이야. 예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
아, 귀여워. Oh my God, 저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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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질이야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오 오빠빠 내가 네 오빠야. 네 오빠야.
여러분, 여러분의 이절을 듣고 싶다면 박수 함성 보내주십시오.
One two three four.
하나 지금 내가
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 오빠야 오빠 오빠야 네 오빠야. 이런 놈 저런 놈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. 너를 사랑해 사랑해. 예예예예예예예예. 따르릉
계속해서 감점되고 있어요.
키가 이렇게 커요 키가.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오빠야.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가 나갑니다. 따르릉 따르릉 자전거가 나갑니다.
지지지. 박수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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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어, 감사합니다.
들어가요. 정말 일 절에서는 인기상을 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되었는데 이 절에서 심사위원 보고 손가락질하면서 이런 놈 저런 놈 만나봤겠지만 요것 때문에 점수가 십 점, 이십 점이 계속 감점이 됐어요. 세상에 심사위원 보고 이런 놈 저런 놈이라니, 니보다 나이가 벌써 몇 년째가 많은 사람인데 심사위원이 기분이 나빠졌다면 이해해 주시고, 아, 샤먼 우리 리더님 죄송한 말씀드립니다. 다음부터 저런 남자 받아주지 마세요. 알겠죠? 같이 춤추면 어떡합니까? 안 되잖아요. 남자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같이 춤추십니까? 저질이잖아요. 근데 이거 재밌네. 이거 따르르 따르. 자.
Cut the music up.
Two, I one, four.
Yeah.